주님이 왔다 가셨다. 요한복음 삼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모든 생명의 근원이신 예수님은 세상의 빛이십니다. 이 빛은 워낙에 강렬해서 조금만 쬐어도 죽은 자가 살아나는 생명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요한복음 삼 장 십삼 절 말씀. 주님이 이 세상에 왔다 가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품속에 계셨던 이 생명의 빛이 세상에 내려왔다가 다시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이 빛이 비추고 간 짧은 삼십삼 년의 시간 동안 모든 인류를 지옥으로 몰아가던 죄와 사망 권세가 완전히 폐하여지고 영원한 생명의 길이 활짝 열렸습니다. 이제는 사탄 마귀의 공중 권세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음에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빌립보서 이 장 팔 절에서 십일 절 말씀. 생명의 참빛이 되시는 예수님께서 하늘과 땅, 땅 아래까지 속속들이 다 비추셔서 그분의 왕 되심과 주인 되심을 만천하에 확실히 선포하셨고 모든 입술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습니다. 창세전에 택하여 구원하신 모든 믿는 자들은 기쁨과 자원함으로 예수님을 주라 시인하며 찬양할 것이고 그들의 마지막은 영생입니다. 이 빛을 알아보지 못하고 예수님을 끝까지 믿지 않은 자들은 억지로 무릎을 꿇리우고 이를 갈며 역시 예수님을 주라 시인하게 될 것이며 그들의 마지막은 영벌입니다. 예수께서 또 일러 가라사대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 말씀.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기우지 못할 것이요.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 말씀.
지금 이 순간 생명의 빛 되신 주님께서 세상을 비추는 빛으로 내 안에 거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믿는 자들을 세상의 빛이라 하셨고 그들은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 가운데 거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내 안에 내주하시는 생명의 빛 되신 주님이 어둠을 비추는 세상의 빛으로 드러나시려면 나의 말과 생각과 행실이 주님의 것으로 사용되어져야 합니다. 무슨 말을 하든지 주님의 것으로 말하고 무슨 생각을 하든지 주님의 생각으로 생각하고 무슨 행동을 하든지 주님의 손발로 행할 때에 내 안에 내주하시는 그 강렬한 생명의 빛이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비추어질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며 전도와 섬김의 삶을 살아감으로 내 안에 있는 생명의 빛이 세상의 빛으로 밝히 드러나는 하루가 되어야겠습니다.